창세기 어제 창세기 37장 38장 이렇게 말씀 함께 나누었는데 오늘 39장은 참 중요한 장입니다. 특히 우리 교회에 아주 중요한 장이에요. 다시 조금 복습을 하면 37장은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갑니다. 근데 팔려간 이유가 뭐예요? 입을 함부로 놀려가지고. <laughs> 우리가 생각하기에 요셉이 왜 이렇게 철이 없을까? 그래서 이제 애굽으로 팔려간 다음에 철이 났나 보다. 근데 그러기에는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나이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그 감옥으로 잡혀가고 팔려가고 노예 삶을 살면서 철이 들었다고 하기에는 이미 하나님이 그 요셉을 믿음 안에서 잘 이렇게 성장시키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철딱서니가 <laughs> 없어가지고 그 곡식단을 형들이 나에게 절을 하더라고 막 이렇게 자랑하고 해와 달과 별들이 나에게 절을 하더라고 이렇게 뽐낸 사람이 아닌 거예요. 왜 그 말을 굳이 거기서 형들에게 함으로 형들에게 미움을 샀을까? 그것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장자를 허락하시면 그 나머지 형제들은 다 어떻게 돼요? 뿔뿔이 흩어지고 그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대적이 되는 거예요. 아말렉이 그랬고요. 에돔이 되었고요. 암몬이 그랬고요. 모압이 그렇고요. 그러니까는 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형제들인데 공동체인데 자기들이 생각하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버림받았다라는 생각 때문에 다 튕겨져 나가가지고 그 하나님의 백성들 후손들을 막아서고 방해하고 괴롭히는 사람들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그 아버지로부터 할아버지로부터 들어왔던 요셉은 우리가 흩어지지 않고 곡식단이 하나가 되어서 한 자리에서 머물러 있는 것이 너무 기쁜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꿈이 자기의 꿈이 된 거예요. 그래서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그 꿈은 무슨 꿈을 꾸는 거예요? 내가 뽐내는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흩어지지 않게 하신다라고 하는 약속을 받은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들이 뭐라고 생각하든 상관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흩어지지 않게 하셔. 우리 12 형제가 다 어머니도 다르잖아. 그러니까 다 흩어질 충분한 이유가 있지만 하나님이 흩어지지 않게 하신다라고 하는 믿음을 붙잡은 거예요. 그 사실을 얘기했다는 것 때문에 그 형들은 자기 귀에 거슬리는 자기의 생각에 못마땅한 것 때문에 동생을 죽이려고 해요. 죽을 뻔했어요. 죽을 뻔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꿈을 꾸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꿈을 꾸지 마시고 하나님의 꿈을 꿀 때 그 꿈을 요셉처럼 입을 열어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꿈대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왜요? 그 12지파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하나님께서 12지파를 통하여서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시고 그 가나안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한 나라가 되게 하지 않습니까? 그걸 사람들이 연약함과 믿음 없음으로 말미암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자기의 욕심을 쫓아서 자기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자기 의를 이루려고 어떻게 해요? 나라가 분열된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 되게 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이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 지역이 하나 되게 하시고 나라와 민족이 하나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기회가 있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유일한 전 세계의 분단 국가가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지금 유일해요. 나뉘게 하는 악한 어둠의 권세들이 분열하고 분쟁하고 다투게 하고 결국 총뿌리를 갖다 대게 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 또한 하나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전 이걸 확실히 믿어요. 어떤 분들은 아유 이래가지고 통일이 되겠냐고. 아니요. 그게 하나님의 꿈이고 하나님의 기쁨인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 되기를 원하십니다. 요셉이 그 사실을 입을 열어 말했다는 이유로 죽을 뻔해요. 그리고 노예로 팔려갑니다. 오늘 39장은 노예로 팔려간 이후에 그의 기구한 인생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내용을 읽어보니까 전혀 기구하지가 않네요. 노예로 팔려가고 형들에게 배신당하고 형들에게 버림받았는데 전혀 그 인생이 꼬인 인생이 아니에요, 지금. 왜 그러냐면요. 우리는 아브라함 그러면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 아유 나는 뭐 거기는 비교할 때가 아니고 이삭은 뭐 우물 파고 뭐 이런 거 말고는 뭐 특별히 내가 뭐 그렇게 매력을 못 느껴. 그 다음 누구예요? 야곱이 있어요. <laughs> 야곱 같은 사람 되면 안 되지. 그 다음 누구예요? 요셉이잖아요. 요셉은 다 좋아해요. 여러분들도 요셉 좋아하시죠? 아, 나도 꿈을 꿔야겠다. 왜 요셉 좋아하세요? 팔려가는 거 좋으세요? <laughs> 배신당하는 거 좋으세요? 그것 때문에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런 연단의 과정이 있지만 결국 뭐예요? 결국 총리가 된 거예요. <laughs> 우리는 과정보다 결국 총리가 된 요셉이 좋은 거예요.
과정이 어때도 결국 총리가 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요셉이 부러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요셉을 떠올립니다. 그래, 이렇게 환난이 있어도 연단이 있어도 어려움이 있어도 잘 인내하면, 감옥에 들어간 것처럼 잘 버티면 결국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나를 총리로 세워주시던가, 아니면 나는 총리가 안 돼도 내 자녀들은 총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감옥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총리 삼아주신 게 요셉이 좋아 보이잖아요. 그런데 감옥에 들어갔다가 하나님이 건져주시지도 않고 총리가 되지 않을 뿐더러 죽음을 맞이한 사람도 성경에는 기록돼 있어요. 형통은요, 오늘 39장에 왜 39장이 중요하냐면 형통이라는 단어가 창세기에 5번 나오거든요. 근데 5번 나온 것 중에 창세기 39장에 형통이라는 표현이요, 단어가 3번 나와요. 그러니까 창세기 52장 중에 형통이라는 단어가 5번 나오는데 그 중에 3번이 39장에 나와요. 형통이 몰려있는 장이 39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좋아할지도 몰라요. 왜요? 요셉이 형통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형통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뭐 우리 부흥사님들은 뭐 물통, 영통, <laughs> 통통통통 막 이러시면서 선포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감옥에 들어갔다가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하나님이 총리 삼아주신 요셉도 있지만 감옥에 들어갔다가 쓸쓸하게 죽임을 당한 사람도 성경에 나와요. 누가 그렇습니까? 누가 감옥에 갔다가 죽임을 당해요? 삼손도 그렇죠. 마지막에 하나님께 쓰임 받았지만 결국 그 감옥에서 죽은 거예요. 야고보도 그래요. 야고보도 감옥에 들어갔다가 건짐받지 못하고 결국 목 베어 죽임을 당합니다. 또 누가 감옥 갔다 죽어요? 세례 요한 감옥 갔다가 결국 주로 감옥에 가면 목이 잘리네요. <laughs> 세례 요한도 참수당해서 죽어요. 또 누가 그렇습니까? 사도 바울도 감옥에 갔다 결국 못 나오고 죽임을 당해요. 여러분, 감옥에 들어가는 것이 소망이 아니에요. 연단 끝에 총리 되면 되지 뭐. 그건 우리 생각이에요. 연단 끝에, 환난 끝에 죽임을 당한 사람 성경에 있습니다. 그 사람이 부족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연단을 통하여서 그 감옥에서 그 생명을 품에 안으시기도 하시고 다시 그를 구원하셔서 영광 가운데 놓으시지만 그 자리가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자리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요셉이 감옥에 들어갔다가 총리가 된 것 때문에 우리가 부러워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뭘 부러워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함을 받다가 하나님의 뜻대로 그 뜻을 이루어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이 부러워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온통 요셉이 결국 총리가 됐기 때문에 요셉이 부럽고 요셉이 내 이상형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형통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이 목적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 꿈을 꾸고 그 꿈이 이루어지는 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죽든 살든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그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뜻, 그게 뭐예요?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는 일이에요. 이 땅에서 하나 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완전히 인정되어지는 것이에요. 그 믿음의 자리에 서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이 그 뜻을 이루어가는 일에 있어서는 꼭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세요. 그런데 그 사람이 늘 믿음이 최고조에 있는 믿음의 정점을 찍은 사람만 쓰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보기에는 왜 저 사람이 쓰임받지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되는데 쓰세요. 그게 38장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유다 보십시오. 우리가 보기에는 12명의 아들 중에 요셉이 예수님의 구원의 족보의 조상이 돼요. 맞아요. 그렇잖아요. 얼마나 믿음이 있어요? 환난 가운데 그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않습니까? 근데 요셉은 예수님의 혈통에 들어가지를 못해요. 첫째인 루벤, 장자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들어 쓰실 것 같은데 루벤은 그 장자였으나 그 장자의 권한을 박탈당해요. 둘째 시므온도 하나님께 쓰임을 받지 못해요. 레위도 마찬가지예요. 레위도 제사장의 가문 아닙니까? 아론의 지파 아닙니까? 그럼 하나님이 거룩한 그 레위 지파를 쓰셔야죠. 근데 레위 지파도 예수님의 족보, 예수님의 조상이 되지를 못해요. 그럼 누가 됩니까? 가장 자격이 없어 보이고 순서에서 밀리고 있는 유다가 어느 날 뜬금없이 예수님의 족보의 조상이 되는 거예요. 38장은 뜬금없이 지금 37장과 39장을 그냥 갖다 붙여도 연결이 매끄러워요. 차라리 38장 유다의 사건이 기록되어 있지 않는 것이 더 자연스러워요. 거기다가 그 사건의 내용은 얼마나 입에 담기 민망합니까?
시아버지와 며느리가 아이를 낳다니, 이거 성경에서 좀 빼면 좋겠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39장 앞에 37장과 39장 사이에 유다의 사건, 입에 담기도 민망한 이 사건을 여기에 기록하고 계세요. 이게 뭔가 실수가 있었나 보다. 아니요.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십니다. 가장 자격이 없고 가장 거기에 합당하지 않은 유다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들어다가 그 며느리 사건을 통하여서 그가 하나님을 온전히 인정할 수밖에 없는 믿음을 그 안에 심어주신 거예요. 그래, 네가 참 지혜롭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가장 중요하지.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꿈을 꾸게 하시는 자리에 유다를 딱 세워놓으셨다라고 하는 내용을 38장에 우리에게 나타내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참 윤리적으로도 어떻게 보면 누구에게 말을 전하기에도 민망한 일의 주인공이었던 유다를 그 예수님의 족보의 가장 윗자리에 세워두지 않습니까? 유다 지파에서 나온 예수님, 유다 지파를 통하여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예수님, 유다 지파가 어찌 보면 자격이 있나 싶은데 하나님이 그런 자격 없어 보이는 유다 지파를 통하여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그 예수님, 그 유다 지파가 바로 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찌 보면 순서에도 맞지 않고 가장 순서에서도 자격이 없어 보이는 그 유다를 예수님의 족보에 이르게 하신 것처럼, 구원의 이름이 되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르시고 나를 통하여 그 하나님의 꿈을 꾸게 하시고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가시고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으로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 아니에요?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마음껏 부어주시는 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 사랑 때문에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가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죠. 결국은 요셉이 그 인생 가운데 살아냈던 것이 뭐예요? 2절 말씀 함께 선포할까요? 2절 3절, 39장 2절 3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형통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
범사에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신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의 열매인 줄로 믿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23절, 우리 마지막 절 말씀 선포할까요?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던 이유는 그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그와 함께하는 모든 공동체의 지체들이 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인정하는 거예요. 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을 내가 보고 안다. 우리의 인생에서도 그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형통하게 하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내 마음 가운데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보여지고 들려지고 깨달아 알게 하시고 느껴지는 그 통로의 역할을 잘 감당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결과가 뭐예요? 5절 말씀이에요. 5절 말씀 함께 선포할까요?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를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아멘. 우리 덕을 보게 돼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덕을 보려고 하지 마십시오. 세상의 덕을 보려고 기웃거리지 마십시오. 세상이 우리의 덕을 보게 하시는 거예요. 세상이 우리의 덕을 보는 것이 성경적이에요. 여러분, 세상이 우리의 덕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연단이 찾아와요. 참 재밌죠. 하나님 함께 하시는 걸 봤어요. 그래서 하나님 형통하게 하시는 것을 누려요. 그런데 그의 인생에 계획도 하지 않은, 원하지 않는 연단이 찾아와요. 그 주인 보디발의 아내가 자기를 유혹하는 거예요. 그 유혹하는 유혹이 얼마나 집요했는지 성경은 여러 여러 절에 걸쳐서 그 상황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계속 유혹하는 거예요. 뭐라고 유혹합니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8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그 유혹 가운데 그가 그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던 것은 무엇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어떻게 그 악을 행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내 마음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시다라는 그 믿음을 놓치지 않은 거예요. 성경 보십시오. 그것을 놓칠 수 있는 충분한 이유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여 요셉이 듣지 아니하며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11절 선포할까요? 그러나 그러할 때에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에 없었더라. 한 명도 그 집에 없는 거예요. 보니까 아무도 집에 없네. 그런데 그 보디발의 아내가 말하는 거예요. 또 얘기해요. 아무도 없어. 아무도 몰라. 나랑 동침하자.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지원해 줄게. 원조교제가 시작될 뻔했어요. 근데 요셉은 그 마음은 단 한 가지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아무도 없지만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아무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신다라는 거예요. 나는 그 길을 가지 않겠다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세요. 하나님의 꿈을 이루시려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 땅 가운데 이루시려고. 여러분, 주님께 부름받은 것 축하드립니다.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는 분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인정하는 자리에 그 형통의 복을 누리게 될 거예요. 세상이 우리의 덕을 보는 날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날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내가 확실히 믿고 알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연단이 찾아올 때에 하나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주님은 다 아십니다. 주님은 다 나를 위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그 주인 마님의 공급이 필요 없습니다. 주인 마님의 돌봄도 필요 없습니다. 주님이 나를 돌보시고 계십니다. 그 믿음 안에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하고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오늘 창세기 39장은 형통의 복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형통이란 것은 내가 바라는 대로 원하는 대로 고난이 있으나 조금 더 참으면 총리가 되는 우리의 생각에 있지 않습니다. 주님의 뜻이 온전함을 믿는 믿음 때문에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때로는 주님이 우리를 품에 안으시더라도 상관없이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고 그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믿음의 여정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으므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우리를 굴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생각, 우리의 판단, 우리의 느낌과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동일한 은혜를 우리 유태정 권사님, 우리 김종분 권사님에게 베풀어 주시고 이제 항암 치료를 받기 시작하는데 어제 이제 입원하셨습니다. 주님 그 모든 여정과 일정을 또 과정들을 주님 친히 개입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결한 다음 세대를 세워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여름 성경학교 가운데, 우리 여름 수련회 가운데 성령님, 성령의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실버처치 가운데서도 하나님 주님의 품에 주님의 영광을 보는 우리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모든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살게 하여 달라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